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그 예전에 치리스 이야기 만드신 카브에트님이 축구게임을 만드셨는데 그 축구게임에 제 캐릭터 스킨을 추가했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제 스킨을 받으려면은 여기 의문의 슬라임한테 말을 건 다음에 코드를 입력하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다가 칠이삼 칠이삼 입력을 하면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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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스튬 한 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을 걸어, 건 다음에 팔오팔오팔오 하면은 치리스 이야기에 나왔던 에모 코스튬 있잖아요. 에모? 에모의 코스튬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 코스튬을 얻었는데 장착을 어디서 하지? 출시 기념 이벤트. 고양이 소녀 코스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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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출시 기념 이벤트로 다른 코스튬을 주긴 주네요. 네, 그거는 됐고요. 생각날 때마다 간간히 코스튬 업데이트라든가 그런 걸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얻은 코스튬을 가방을 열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사용. 모습이 변경되었습니다. 슬롯 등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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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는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뜨는 거죠. 바꾸면 에모. 바꾸면은 고양이. 아, 이런 식이구나. 그래요. 코스튬은 되게 좋았어요. 아, 이 코스튬 되게 낯이 익네요. 그건 그렇고 이 게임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나 사실 여기서 설명 다 읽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들어가자. 그러니까 이게 얘한테 말을 걸면은 옐로우팀이랑 블루팀 아래로 고를 수가 있거든요. 옐로우팀은 위에, 블루팀은 아래. 일단 블루팀 골라보자. 그러고 여기 이렇게 축구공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뻥 차가지고 여기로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근데 나 지금 혼자라 가지고 지금 하는 맛이 전혀 안 나는데? 야! 야! 그래, 이렇게. 그래, 이렇게 하면 일 점. 야, 다 좋은데 나 혼자 있으니까 뭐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된다. 야, 누구 이 시간에 누구 이거 들어올 사람 없나 이거? <laughs> 누구 아무나 들어와 주실 분. 님들 여기 스킨 얻으려면 여기 의문의 슬라임 있잖아요. 이 의문의 슬라임에다가 칠이삼 칠이삼 치세요. 모든 사람 다 치, 치리스 스킨 입어서 엄청 헷갈리게 대환장 파티 가지고. 아, 그래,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여기로 들어가세요. 여기 치리스 스킨 받으려면 저 의문의 슬라임 저기서 칠이삼 칠이삼 하는 거고, 이 게임 입장으로 오세요. 거기서 나는 옐로우로 갈게요. 나는 나 옐로우로 갈게. 옐로우.
축구 몰라도 괜찮아요, 이거. 그냥 뻥 차가지고 그냥 골인 골인 시키면 돼, 그냥. 난 옐로우니까 아래 블루팀으로 그냥 골 넣으면 돼요. 야, 블루. 야, 축구공 잡아. 잡아, 잡아. 야야, 거, 거기로 가지마, 거기로 가지마. 그, 그, 이렇게 밀어오는 거야, 그게. 님들 축구공 저기 아래. 꽃대 꽂, 꽂아놔요, 꽂아놔요. 꽂아놔요, 꽂아놓아. 여기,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꽂아 놓으라고, 아래. 계속 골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야, 아, 됐다. 옐로우. 야, 내가 넣었어. 님, 내가 넣었어요, 내가. 방금 슈팅 차가지고 내가 넣었어. 옐로우 십 점이야, 벌써? 야, 무슨 옐로우 십 점이야. 아까 블루가 엄청 넣었는데. 야, 우리 이겼다. 야, 옐로우 우리 이겼어. 야, 우리 이겼어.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리 이겼어. 축구가 아니고 내건 내공싸움, 그쵸? <laughs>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봐봐요. 방송하면. 이게 사람이 갑자기 많으니까 축구공이 막 순간이동하잖아요. 지금 방송하면 보여요, 이거? 이거? <laughs> 이 판 끝나면 나갑시다, 같이. 이 판 끝나면, 아, 블루팀 승리 나왔다. 님들 나갑시다. 나갑시다. 님들 이거 나가기도 장난 아닐걸요, 이게? 여기 아래 휘론 뭐냐, 휘론 이거? 야, 이거 뭐야? 휘론 이거 캐시, 캐시템이야, 이거? 저 스킨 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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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여기 캐시템이야, 이거? 이 펭귄 봐요, 펭귄. 이 많은 사람들이 축구하면은 진짜 재밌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아쉽네요. 나중에 또 하실 건가요? 아, 이거 렉이 없어지면은 나중에 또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사실 아무것도 못 할 것 같아요. 이 정도로는. 그렇지 않겠어요? 저 나갑니다. 저 나갈게요. 저 나갈게요. 블러드 테이커잖아. 제일 중의스러운 니. 저거 하나네.